제 옆에 저보다 유난스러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무슨
이제 서로 두 분 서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 짱친이죠.
저 완전 짱친이에요. 아니 이걸 왜 고민하죠? 15분 자체가 답 아닌가요? 아니 왕복 4시간 통학이면 일주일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8시간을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15분 거리에 있는 자취방에서 있고 그러면서 6일 동안 등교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이득인 거 아닌가요?
언니 6일이면 언니 토요일도 학교 나가는 거야.
그럴 수 있지. 원래 사는 건 약간 그런 거야.
토요일에도 학교를 가고 싶어 언니는?
아니 넌 그럼 4시간 통학을 하고 싶어?
아니,
아, 끝이 9시지. 시작이라니까, 시작.
끝이 9시면은 집에 가면은 11시인데 하루가 12시에 끝나는데
아니 아침 9시에 오려면 여러분 그 출근길에 꽉 막힌 지하철, 버스 다 이용하셔야 되는데 저 말도 그냥 전 9시에 끝나고 편하게 집에 갈래요. 그리고 저녁 6시 수업 정말 괜찮습니다, 여러분.
저녁 6시 수업이요?
네, 저녁 6시부터 9시까지는 그 수업이요.
차라리 아침에 일찍 한 다음에 하루를 일찍 시작하면은 얼마나 길어요. 얼마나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어요. 전 그게 좋더라고요.
하지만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건 쉽지 않아요.
그렇긴 하죠.
그건 좀 어려워요.
아니, <laughs> 6시간 동안 뭐 해요?
한 6시간 동안 되게 많은 걸 할 수 있어요. 저는 실제로 9 to 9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아침 9시에서 12시 수업, 밤 6시에서 9시 수업을 해서 6시간 공강을 되게 자주 했는데 뭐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고 그 시간 동안 교수님께서 내주신 과제도 하고 뭐 복습도 필요한 과목이 있다면 복습과 예습을 철저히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전 6시간 되게 되게 열심히 본 알차게, 아니 풀강 6시간이면요 수업을 몇 개 듣는 거예요?
수업 2개 아니면 3개죠.
그거 어떻게 들어요? 집중이 돼요, 그게?
앉아 있는 거죠, 그냥. <laughs> 집에 갈 수 있잖아요, 끝나면. 굳이 고르자면 차라리 시험 3개.
차라리 과제 7개.
과제가 7개면요. 제 생각에는 종강을 남들은 다 하고 나 혼자 일주일 더 일을 해야 돼요.
아니 근데 사실 제가 이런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게 조금 조금 억울은 해요. 근데 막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과제는 내가 약간 이렇게 시간 배분을 할 수 있잖아요. 미리 뭐 되게 미리 알고 있었다면 그걸 시간 배분을 해서 하나하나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끝나 있는데 하루 시험 3개는 진짜 밥도 못 먹고 시험만 본다니까요.
아, 저는 인스타 애들이 노는 걸 볼 바엔 차라리 시험 3개를 보고 바로 그냥 끝내버리는 게 낫죠. 무슨 과제를 5개까지?
그건 맞지만 진짜 밤을 막 이틀 3일 밤을 새야 될 텐데.
아이고, 그 정도는 시험 기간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과제한다고 밥을 안 셀 것 같진 않은데.
근데 여러분 이거는 아니 여러분 무임승차가 얼마나 책에도 나올 정도로 얼마나 심각한 사회 현상인지 알고 계신가요? 무임승차하는 팀원과 팀플을 무려 3개나 한다고요? 여러분 하나만 해도 머리 터져요 진짜. 전 차라리 개인 과제 그냥 20장짜리 5개 물론 쉽지 않지만 저는 차라리 그렇게 할래요.
20장에다가 5개면은 100장이야, 언니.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그거 맞지. 근데
100장을? 이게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맞아?
뭐 하다 보면 되겠지 뭐.
아니, 대학원생이야?
<laughs> 근데 빨간색. 그리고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저처럼 인간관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이다. 그러면 팀플 무임승차 그냥 전반적으로 좀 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 근데 저도 무임승차를 당해본 적이 있는데 그 친구 이름을 빼고 그냥 하면 되죠.
근데 그 이름을 빼는 거는 좀 쉽지 않아요.
아, 뭐 교수님 by 교수님이긴 한데.
아, 그래도 약간 쉽지 않아요.
아, 그렇긴 한데.
아, 그거 뭐 근데 100장 쓸 바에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차라리 레포트 찍어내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아, 전 100장을 쓸 바엔 그냥 그 3명 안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차라리 성균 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성균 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1년 온라인을 해봤는데도 오프가 하고 싶으세요?
그래서 오프가 하고 싶은 거예요. 1년 온라인을 했는데 저처럼 교기를 꿈꾸는 교기, 교수님의 귀요미를 말하는 건데요. 교기를 꿈꾸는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온라인이 정말 너무 큰 제약이었어요. 물론 우리 학교에서 정말 다양한 소통 창구를 열어줘서 교수님과 소통할 수 있게 해주었지만 저는 교수님과 이렇게 면대면으로 만나고 쫄래쫄래 따라다니면서 질문하고 이런 걸 다 할 수 없어서 전 너무 속상했어요. 그럼 온라인이 왜 좋은데요?
요즘엔 온라인이 대세예요. 21세기 몰라요?
21세기?
<laughs> 아니, 웹엑스가 있는데 왜 굳이.
아니 근데 온라인 좀 불편한 것도 많잖아요, 사실.
그렇긴 한데 일단 교통이 너무 편하잖아요. <laughs> 아니, 교통이 편하다? 그러니까 그거를 안 타고 가도 된다는 게 집에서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죠.
좀 그것도 인정은 하지만 그래도 저는 오프 수업이 좋습니다, 여러분.
교기가 되신다면야. 근데 저는 이 질문 자체가 해당을 안 하는 게 저는 <laughs> plan B를 만들지 않아요. 저는 오직 plan A를 가지고 나의 손가락을 믿고 그냥 그날 한 번에 합니다.
저는 플랜을 거의 한 5개? 최소 5개는 짜놓거든요?
그만큼 과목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놓쳤을 때 이거, 저걸 놓쳤을 때 저거 이래가지고 다 총동원하면 5개 정도는 꼭 짜놓는 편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그 저의 다양한 plan B들, 이제 plan A 외에는 사실 B, C, D 이렇게 나누는 건 의미 없어요. 그냥 plan A 빼곤 다 B인데 그 B들 중에 하나가 된다면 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원하는 한 개의 강의를 못 잡는다면 조금 속상은 하겠다.
저는 뭐 굳이 고르자면 원하는 하나 강의 고르고 어차피 뭐 나머지들은 뭘 들어도 학기를 다니다 보면은 분명 한 번쯤은 시간표가 망하는 일이 생깁니다. 하지만 시간표가 망해도 너무 좌절하지 않으셔도 돼요. 언젠간 다 잡을 수 있고 또 시간표를 망해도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좋은 학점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시간표를 짜놓으면 제 몸이 따라가기 때문에 너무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시간표에 너무 많은 우려를 하지 마시고 재밌게 학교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꿀팁 지금 말씀하시라 하셨는데 혹시 개수나 시간 제한이 있을까요?